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이 그렇게 내란을 동조하면서 같이 가면은 여러분 보십시오. 이승만의 자유당, 박정희의 공화당, 전두환의 민정당, 박근혜의 새누리당, 언제 누가 정당 해산시켰습니까? 역사와 국민이 그 독재 국정비리를 역사의 뒤안길로 몰아넣습니다. 나는 나경원 의원과 개인적으로 가까워서 오늘 또 얘기를 했습니다. 나는 진짜 여러분들이 내란 세력 윤석열, 김건희와 손절하고 진짜 존경받는 보수의 가치를 추종하는 그런 정치 정당이 되기를 바랍니다. 만약에 이러한 것이 계속되고 내년 지방선거 보십시오. 그 다음 총선 보십시오. 여러분들 처참한 역사적 국민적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.